그렇습니다. 우리가 예배하는 유일한 이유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입니다. 우리는 이곳에 종교적인 어떤 관심 혹은 종교적인 어떤 철학적 이해를 도모하기 위해서 이곳에 모인 것이 아닙니다. 종교적인 관심을 통해서 우리의 인격을 훈련을 받고 우리의 인격을 다스리기 위해서 이곳에 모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모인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아니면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될 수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아니면 우리는 죄에서 구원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다른 어떤 좋은 말, 좋은 교훈, 다른 어떤 감동적인 행동, 희생 다 좋습니다만 그것이 우리를 구원해 줄 수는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부활 때문에 이곳에 모였습니다. 여러분들 신앙생활을 그동안 몇 년을 해오셨습니까? 3개월, 3년, 30년, 아니 평생을, 아니 집안 3대를 통해서 예수 믿는 이런 환경 속에서 지내오셨습니까? 우리가 하나 스스로 묻고 하나님 앞에서 확실하게 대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나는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가? 라고 하는 질문입니다. 이 질문에 대한 확실한 답이 없다면 우리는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의 근처에 머물며 주님을 바라만 보고 있는 이런 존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이 질문에 대해서 확실한 답이 찾아지지 않으셨다면 오늘부터라도 기도하시며 더욱더 주님의 은혜를 구하시며 말씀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부활의 주님을 만났을 때에 우리는 비로소 christian이 됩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 된다는 말씀입니다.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을 때에 우리는 비로소 하나님의 아들이 되며 딸이 됩니다. 자녀가 되는 것입니다. 천국 백성이 되는 것입니다. 첫 번째 부활의 아침, 예수님의 무덤을 찾았던 사람들은 대단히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무덤이 열려 있었고 무덤이 비어 있었고 주님의 시신을 쌌던 헝겊들만 땅바닥에 내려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성경에 보면 대단히 이상하게 여겼다.
이게 무슨 일이 도대체 어떻게 된 것인가 궁금하게 여겼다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천사들이 그들에게 나타났을 때에 그들은 무서워했다, 두려워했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저희가 누가복음을 봤습니다. 다른 성경에 보면 그렇게 궁금히 여기고 두려워한 이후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직접 그 무덤 근처에서 당신을 찾아 나왔던 여인들을 만나신 장면이 나옵니다. 그들에게 가서 그들을 부르셨는데 이 여인들이 그렇게 주님 사모해서 그렇게 주님 뵙고 싶어서 시신에 합당한 좀 처리를 우리가 해야 하겠다, 향품을 준비해서 시신을 찾으러 나왔던 그 사랑, 그 정성, 누구의 사랑에 비하겠습니까? 그런데 그 정성을 가지고 나왔던 그 여인들이 주님께서 부활하셔서 그들 앞에 서셨을 때에 정작 그 여인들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모순이 아니겠습니까? 그렇게 사모하고 그렇게 정성을 가지고 나왔는데 막상 주님의 모습을 배웠을 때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왜 알아보지 못했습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사실을 그 마음속에서 꺼낼 수가 없었습니다. 그 이후에 주님을 알아본 여인들이 뛰어내려가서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우리가 무덤에 가서 주님의 빈 무덤을 보았고 다른 복음서에는 우리가 부활하신 주님을 배웠습니다. 제자들에게 가서 보고를 했습니다. 이것처럼 놀라운 사실이 어디 있었겠습니까? 그랬는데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보는 것처럼 제자들은 이 여인들의 말이 헛소린가 해서 믿지 아니하였다. 제자들도 똑같은 마음이었습니다. 주님에 대한 안타까운 마음, 죄송한 마음, 주님을 뵙고 싶은 마음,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 그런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말을 들었을 때에 믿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변화산에서 모습을 영광 가운데 제자들에게 나타내 보여주시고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는 목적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사람들의 손에 붙잡히고 고난받고 그리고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이제 사흘 만에 부활하시리라고 하는 그 일을 위해서 예루살렘에 올라가신다는 이야기를 <clears throat> 제자들에게 한번 그 첫 번째 말을 들었을 때 제자들이 막 거부했습니다. 주님이 왜 죽으십니까? 그런 일이 있을 수 없습니다. 두 번 제자들이 당황했습니다. 세 번 강조해서 내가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것은 출세하러 호강하러 올라가는 건 아니고 대접받으러 올라가는 건 아니고 고난받아 죽기 위하여 올라간다. 죽을 뿐만 아니라 내가 부활할 것이다. 말씀을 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을 때 예수님께서 부활하셨으리라고 하는 것을 생각하지를 못했습니다. 여러분들, 제자들에게만큼은 예수님은 정말 특별한 분이 아니셨겠습니까? 좋은 분이시고 훌륭한 분이시고 그 정도가 아니라 정말 예수님은 그들에게 있어서 주님이 아니었습니까? 주님, 당신들의 인생의 주인, 구주, 임금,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그들은 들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직접 들었습니다. 많이 생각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가까이에서 모셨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목격까지 했습니다. 빈 무덤을 보았고 일어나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습니다. 그러나 여전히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현실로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겠습니까? 예수님께서 세 번이나 강조해서 내가 죽은 후에, 죽임을 당한 후에 사흘 만에 다시 죽은 자 가운데서 일어나리라 말씀을 하셨는데, 듣기는 하였는데 생각도 하였는데 그것이 현실이 되지 못했습니다. 오늘 21세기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도 이런 문제에 붙잡혀 있음을 우리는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들었습니다. 많이 생각했습니다. 나름대로 예수님에 대한 이해와 이론을 정리해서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막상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우리 앞에 서셔서 우리를 만나실 때 그분을 부활하신 예수님으로 알아보고 기뻐하고 찬양하고 예배할 수 있는 사람, 그렇게 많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개념적인 어떤 철학적인 명제, 신학적인 주제로 예수님의 부활을 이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더라. 많이 들었습니다. 외울 정도로 잘 압니다. 그런데 그것이 나의 고백, 나의 신앙 고백이 되는 데는 아직도 거리가 있습니다. 아직도 갭이 있습니다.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것입니다. 이 부활의 아침, 우리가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믿는다고 자신할 수 있는가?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의 예수 그리스도로 우리가 만났다면, 죽으신 분이 다시 살아나셨다면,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심을 믿는 우리들을 살리시고, 우리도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나 우리도 부활의 열매가 되어 주님의 부활하신 그 대열에 동참할 수 있도록 우리의 길을 열어주셨다고 하는 것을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의 삶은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죽었다가 살았는데 뭐가 그렇게 아쉬운 게 많겠습니까? 내가 죽었다가 다시 살았는데 그 다시 산 것이 잠깐 생명이 연장된 게 아니라 영생을 얻어 살게 되었는데 우리가 뭐가 그렇게 억울한 일이 많겠습니까? 우리가 뭐가 그렇게 양보하지 못할 것이 많겠습니까? 이건 죽어도 못 내려놓는다. 집착하여 매달릴 것이 뭐가 남아 있겠습니까? 영생을 얻었는데. 다시 한번 묻습니다. 우리는 부활의 주님을 믿습니까? 믿는다면 우리의 삶이 달라져야 할 것입니다. 조금 더 참고, 조금 더 기다리고, 조금 더 내려놓고, 조금 더 섬기고, 조금 더 양보하고, 조금 더 칭찬하고 격려하고 용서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나는 부활의 주님을 믿습니다 주장하는 내 모습 보고 저분들이 아, 저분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는 사람이구나를 판단하게 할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보는 사람들이 저분은 세상 사람처럼 살지 않는다.
저분은 부활하신 예수님 때문에 사는 사람처럼 산다. 우리가 그것을 보여줄 수 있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은 나에게만 허락된 좋은 소식이 아니라 이 세상 모든 사람들에게 전달되는 하나님의 구원의 좋은 소식이 되어 세상에 퍼져나가게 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약속하시기 바랍니다. 나는 부활하신 예수를 믿는가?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는가? 아직 대답이 확실하지 않은 분이 있으시다면 더욱더 기도하십시오. 은혜를 구하십시오. 찾으십시오. 오늘 주님 앞에 나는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확신하고 고백할 수 있다면 우리의 말이 달라져야 할 것입니다. 대화가 달라져야 할 것입니다. 세상을 대하는 나의 태도가, 이웃을 대하는 나의 기본 자세가 달라져야 할 것입니다. 교회를 섬기는 나의 모습이 달라져야 할 것입니다. 인생을 대하는 삶의 열매가 달라져야 할 것입니다. 부활의 고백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분 모두에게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간단히 영어로 came out here to celebrate a special occasion, the very special occasion, that is the resurrection of Jesus Christ. We worship God because He has risen. We praise God because He has risen. We believe in Jesus Christ because He became the first fruit of resurrection. Without resurrection, we are just wasting our time and precious resources to come out and to prepare and to share, to give. It's all waste. It's all waste. We gather together to celebrate the resurrection of Jesus Christ. Through His resurrection, we are being saved. We have been saved, and we have become the children of God, the citizens of heaven. I have one question. Do you believe the resurrection of Jesus Christ? Many people proudly say, yes, I do. I do believe. I watched a game show one day some years ago. It was broadcasted from USA. And the game show is a well-known game show. Maybe many of you are familiar with. It's called Family Feud.
You know how the show goes. They grab 100 people on the street randomly and ask strange and interesting, sometimes not so smart questions, and collect their answers and put it on the board. And they invite two families and they give the same question. And whoever opens up the most numbers, they win and get the big prize. On the show I watched, there was a question. That is, if you go to heaven, who do you think you are going to meet? That was the question. They grabbed 100 people on the street randomly. It's USA, the most Christian country, the most Christian people. USA is founded on the biblical principles. And they grabbed 100 people. So whom do you think you are going to meet if you go to heaven today? Number one answer. You tell me. God. Yes, that was the most popular answer. Number two, when I heard answer number two, I was a bit odd, really. Number two answer was angels. Number three, Peter, so-called Saint Peter. So I said, okay. Number four, family members, their parents, ancestors. Number five, friends. So by that time, I was biting my nails. There are two or three left. And on and on. The second last answer was clouds. If you go to heaven, what are you going to see? Whom are you going to meet? Clouds. And I sighed. Oh my goodness. And the all boards were opened and it's cleared. And I didn't see the answer I expected to see. Yes, there was no answer.
Jesus Christ. It's the most Christian country. There are the largest Christian number in the country, in the world. They're the largest Christian churches in the country. The whole nation has been founded on the base of biblical principles. But you know what? Random people on the street, 100 people, no one even thought of Jesus Christ. If they go to heaven, and whom are they going to meet? No one answered, I'm going to see my Lord Jesus Christ. We all heard about it. We all thought about it. We all talked about it. Sometimes we explain who Jesus Christ is. But when we are being challenged by, do you believe Jesus Christ's resurrection? We still hesitate. We still couldn't get the word out of our hearts. Why? Too many Christians, too many sincere Christians, Jesus Christ, the name, and his resurrection is still conceptual image. Yeah, there's God. And I heard Jesus came to us to save us. He died on the cross and he rose again from the dead on the third day. Well, I agree, okay. I have no problem. But we have no idea whether we really believe it or not. That is a reality. This morning, I'd like to challenge you. What is your answer? What is your answer? If you are not sure, don't let your life slip away. Don't let your time, effort, all the sacrifice be wasted away. Without the belief in Jesus Christ's resurrection, we cannot worship him. And we don't believe him. We just gather together for spiritual entertainment, some kind of high-class enlightenment. That's it. Here is the question. Jesus Christ has risen from the dead. Do you believe Jesus' resurrection? Let us pray.